아, 포워드 나와. 아이, 그런 자리를 해도. 아, 그걸 왜 네가 잡어. 나와. 나와, 엄마. 포워드가 돼가지고 그런 타자기를 잡어. 좋아, 까다! 넘어갈 수 있죠. 충분히 넘어가죠. 오케이. 조각상. 오케이, 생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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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다리, 생긴다리! 오케이. 여기서 걸어주고 넘어가고. 오케이, good job. 완벽하죠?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좋았다. 깔끔했다. 이렇게 빠져서 해독합니다. 쉽죠? 중섭 샤머니는 다 9시 들고 다닌다고 친구가 자꾸 9시 드는데 판 터질 때마다 맴 아파요. 직설적으로 말하세요. 그 사람들은 억을 끌 줄 아는 사람들이고 9시는 억을 끌 줄 아는 사람이 9시를 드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6시 들으라고. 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전달해. 9시는 억을 끌 줄 아는 사람이 잡아야 시너지가 생기는 거지. 억을 끌 줄도 모르는데 9시 들면은 그냥 팀이 터지는 거야. 이거는 켜놔야지. 이게 국룰. 저걸 타게 될 게 내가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저건 다행이야. 어차피 저 친구 반피거든. 저 친구가 해독을 하고 있던 친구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한 명 잡힌다면 정원사가 잡히면 우리가 이득이지. 여기까지 왔다고? 뭐지? 포워드가 어디 있다가 사진 찍혔길래 맞은 거죠? 납관사도요? 이게 무슨 일이야? 근처네요. 도망갈게요. 오케이. 간단하죠? 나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쟤 끝나면은 게임 터지거든요. 포워드가 구출 못할 수도 있고요. 럭비공을 쓰고 구출하는 약간 그런 거를 기대했는데 일단 내가 왔으니까. 아, 멀어요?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아휴, 내 잘못이야, 내 잘못. 애초에 저런 걸 믿었던 내 잘못이지. 그래. 믿을 걸 믿어야지, 그래. 믿을 걸 믿어야지. 저런 걸 믿었냐. 다운이고. 그러면은 일단은 이타자기를 돌려 놓읍시다. 점멸을 썼기 때문에 히든카드를 써도 이쪽으로 순간이동을 못 와요. 거리도 제법 멀고. 갑툭튀를 하려고 해도 한참 걸어와야 되기 때문에. <laughs> 확인이요? 확인이요? <laughs> 확인. 근데 별로 미안한 감정은 없습니다. 어차피 이것도 나쁜 시나리오는 아니거든요. 온다, 온다. 확인이요. 네, 멍청한 거죠? 내려주고. 순간이동이렸다. 확인이요. 확인이요. 이거. 다시 저쪽으로 가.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아, 실수! 실수, 실수. 근데, 뭐야? 어? 뭐야? 한방퍽이 없어? 확인이요. 나 근데 개구가 어디 있는지 몰라. 어떡하지, 이거?
내려, 이 건방진 거사. 까불어 까불기를. 확인. 너 기억 니은 도를 줄 알아? 돌아봤어? 오케이, 고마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나 내려놓고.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막어! 막어! 어? 아이고, 아이고, 평타 delay를 풀어줬네. 이런 바보 멍충이를 봤나? 수거링. 뚜뚜뚜뚜뚜뚜. 뚜뚜. <laughs> 정원사가 잡혔어. <laughs> 확인이요. 아, 예상을 못했죠. 네, 저거는 예상 못했죠. 거기서 정원사가 잡힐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거는 나도 몰랐지. 저걸 내가 어떻게 예상하나. 이거 몰라. 이거 몰라요. 내가 6시가 있거든. 내가 구출하면 나가는 거야. 그쵸? 이거지. 이게 게임이야, 이게. 내가 이번 판의 영웅이다.